안녕하세요. 파이어족스테이션 운영자 라브샷입니다. 지난번 7월 17일 돈의 속성 김승호회장님의 책으로 북스터디 내용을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제가 중간에 휴가를 갔다 오면서 북스터디 후기 2편 영상이 좀 늦어졌는데요. 간단하게 북스터디 내용과 5프로 쇼의 편집 영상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그동안에 있었던 일 중에 여름 휴가 얘기하고 제가 오.독.클 오태민 독서클럽 발표를 했는데요. 그걸 하면서 느꼈던 후기 그리고 임상실험 결과를 한번 말씀드려 보려 합니다. 그럼 제가 간단하게 여행 갔다 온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이런 곳이고요. 신포리 해수욕장이라는 곳에 갔다 왔고 여기는 태안반도 북부 쪽에 있는 해수욕장이고요. 모래도 곱고 그리고 한산하고 아주 좋았습니다. 원래는 서해안 하면 안면도 꽃지 해수욕장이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꽃지 해수욕장은 사람이 너무 버글버글하고 원래는 이 태안 북부 쪽이 main hot place였는데 만리포, 제가 아주 어렸을 때는. 근데 이제 안면도 해수욕장이 개발되면서 사람들이 그쪽으로 많이 몰리긴 했는데 다시 이쪽으로 오니까 사람도 없고 여유롭고 아주 한산했습니다. 숙소는 보시는 바와 같이 하늘과 바다 사이라는 리조트고요. 리조트급은 아니고 편의시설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LH공사에서 만든 리조트고 안에는 되게 오래된 건물이라서 노후화됐지만 일단 바닷가하고 동선이 가깝고 그리고 앞에 바베큐 시설도 있어서 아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의사항은 이 안에 들어가면은 테이블이라든지 의자가 전혀 없기 때문에 저도 이제 캠핑 의자를 다행히 차에 캠핑 의자와 롤 테이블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사용해서 좀 불편함이 덜했습니다. 혹시 가시는 분들이 있다면 의자하고 테이블은 준비해 가시면 아주 편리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7월 23일 날 오태민 독서클럽에서 띠부띠부실에서 배우는 비트코인 화폐 현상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했는데요. 이번 발표를 하고 느낀 점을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역시 그 발표를 하기 위해서는 그 준비와 연습만이 아주 중요한 과정이다라는 걸 느꼈고요. 이 발표를 준비하면서 제가 가장 도움을 많이 받았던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데일 카네기의 성공 대화론이라는 책이고요. 그 내용에서도 가장 도움을 많이 받았던 도움이 많이 됐던 부분은 거기에서 나오거든요. 어떤 목사님이 자기의 그 설교에 앞서서 평소에 생활을 하다가 그 주제와 맞는 생각이 떠오르거나 아주 좋은 자료를 발견하면 봉투 안에다가 그때그때 자료를 적어서 메모를 한 후에 넣는 그런 에피소드가 나오거든요. 최근에는 굳이 그렇게 종이로 적을 필요도 없죠. 자기가 이제 공적 말하기 발표가 있으면 그 주제와 맞는 생각이나 그리고 소재들이 평소 생활을 하면서 떠오르면 그때그때 이제 핸드폰 메모장을 이용해도 되고, 마치에 녹음을 해도 되고 한 다음에 이제 블로그에다 정리를 해놓고 최종 말하기 준비를 할 때 그 주제와 맞거나 자기가 정말 쓰고 싶은 소재들을 정리를 한다면 발표에 앞서서 아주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와이 대저택님의 유튜브가 있는데요. 긴장할 때 대처하는 방법이라는 유튜브가 있어요. 제가 이 공적 발표를 앞두고 우연히 그 영상을 들었는데 발표 전에 제가 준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엄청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한 10분 밥은 먹고, 제가 한 2시부터 발표했는데 밥 먹고 1시간 전에 그 영상을 다시 보고 다시 마인드셋을 하니 조금 긴장감이 떨어졌거든요. 그 영상은 제가 이제 위에 종이 노트라고 하나요? 또 이제 달아놓을 테니까요. 혹시 회원님들 중에서도 말하기 준비를 할 때 참고를 하실 분들은 그 영상을 꼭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서도 특히 아주 저에게 긴장감을 낮춰줄 수 있었던 주제가 완벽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뭔가 휴직 기간에 좀 좋은 추억을 남기고 회원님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고 싶어서 좀 준비를 꽤 했거든요. 다른 그 전에 이제 발표와는 다르게. 그래서 실전은 실전과 같이 연습을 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는 또 이 내용에 맞게 한 5회 정도 직접 제가 이제 유튜브도 찍고 직접 녹화를 하면서 발표 준비를 했었는데 또 이렇게 너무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긴장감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1시간 전에 유튜브 영상을 봤더니 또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너무 완벽하게 하지 마라. 어차피 청중들도 내가 비트코인에 대한 전문가도 아니고 그렇게 큰 기대는 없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말을 들으니까 생각이 좀 바뀌더라고요. 내가 무슨 조태민 작가님처럼 이 프로페셔널한 비트코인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우리 오.독.클 회원님들끼리 재밌는 주제로 재밌는 이야기를 하는 자리인데 너무 긴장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좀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리고 또 어디선가 제가 들은 기억은 안 나는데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비트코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어르신들한테 쉽게 설명을 하는 그런 분위기로 이야기를 한다면 좀 더 편안하게 할 수 있을 거란 얘기를 듣고 그런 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제 발표에서는 아직 많이 부족했지만 그래도 평소에 발표를 했던 것처럼 버벅대거나 완전 끊김이 있는 그런 발표는 그런 것들은 없어서 무사히 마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회원님들도 공적 말하기, 중요한 공적 말하기가 있으면 제가 추천해준 데일 카네기 성공대화론이라든지 제 영상도 있으니까요. 위에 띄워놓을 테니까 한번 가셔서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꼭 하와이 대저택님의 긴장하면 긴장을 낮추는 그 방법에 대해서 유튜브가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꿀팁이 있었는데 진짜 긴장이 되면 아예 솔직하게 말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오.독.클 발표를 하기 전에 처음부터 긴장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시작하니까 더 긴장감이 떨어지더라고요. 그것도 아주 좋은 팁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편에서는 1분 비트코이너님 인터뷰 영상이 빠졌는데 이번에 그 인터뷰 영상이 뒤에 나오니까요. 많은 끝까지 들어봐 주시면 고맙겠고요. 그리고 여러 유튜버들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느꼈던 그런 생각, 그리고 많이 도움됐던 이야기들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지난번 1편에 의해서 2편 지난번 북스터디 스페이스 편집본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그분이신가요?
아, 네, 맞아요. 막
아, 반갑습니다.
오, 오, 대박.
불러주시는데 무시하기 좀 그래가지고. <laughs> 오, 대박. 안녕하세요.
그리고
정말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이게 칭찬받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오늘도,
저는 그냥 여기 계신 분들 거 유튜브 보면서 공부해가지고 좀 뭔가 요약 영상처럼 만들고 있는데,
아,
아, 진짜 좋은 일 하시네요. 1분 딱. 네. 특히 저희 20대들은 좀 약간 그게 없잖아요. <laughs> 되게 짧아, 그게. <laughs> Focus span이. <laughs>
이 영상이 짧아야지 사람들이 누르기 때문에
맞아요. 예.
맞아요.
약간 그거 트렌드를 맞춰서 만들어보고 있는데 반응이 좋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그 어떻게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저도 궁금해.
유튜브를요?
예, 예. 그리고 그 컨셉을 어떻게 이렇게 잡아야겠다라고 어떤 계기가 돼서 그걸 만드신 거예요?
원래 제가 어저께 구독자 수 오픈을 하긴 했는데 원래 유튜브를 좀 했었어요. 이게 비트코인 주제가 아니라 게임 같은 걸로 해서 좀 채널을 키웠다가 수익 창출이 안 돼가지고 접어놨었거든요. 근데 비트코인 공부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다시 그거를 세탁해가지고 <laughs> 시작을 한 거고,
음,
이게 제가 막 오태민 작가님도 듣고 막 운전하면서 빌리조님 것도 막 들으면서 다니고 하는데 좀 어렵더라고요. 이게 처음 접한 사람이 이해하기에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좀 쉽게 접근, 흥미를 유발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좀 생각을 하다가 짧고 좀 쉽게 설명을 하고 또 좀 유튜브는 아무래도 좀 재미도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뭔가 좀 하나씩 유머 코드도 집어넣어보자 해서 만들었고, 제가 직장 다니면서 만들려니까 시간이 없어가지고 1분짜리여도 막 검증도 하고 막 내가 진짜 이상한 정보 알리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막 시간이 꽤 들긴 하더라고요.
아, 예.
음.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들어가지고 되게 저퀄로 만들잖아요. 막 영상 편집이 전공도 아니고.
예, 그 공감합니다. 여기 하나, 둘, 셋, 넷, 오 유튜버가 있거든요.
<laughs>
<laughs> 다 공감하실 겁니다. 예.
네. 생각해보니까 다 유튜브 하시는데? 아저씨님도 하시고.
1분 비트코인님 저 작가신 줄 알았어요. 너무 멘트를 찰지고 재밌게 쓰셔서.
<laughs> 저 평범한 공대 출신의 직장인이에요.
저도인데.
저도요.
저 그거가 제일 재밌었는데 아들 다단계 하는 거 아니지? <laughs> 다단계 같은 거 아니지? 하는 거. <laughs> 저게 너무
이게
아니,
웃겨가지고.
실제로 어머니랑 동생이랑 대화하는 거에서 좀 차용을 많이 하기도 하고, 사실 실제로 대화하는 걸 좀 녹음해서도 오픈을 하고 싶은데 채널 색깔이 조금 변질될까봐 안 하고 있긴 해요.
<laughs>
저도 어머니한테 보여드렸더니, 뭐야, 너 채널 하나 또 만들었니?
아니,
그러실 정도로, 어, 아, 정말 너무 보면서, 아니, 뭐 계속 보고 있어요.
<laughs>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 저는 생각나는 게 아들 뭐에 홀린 사람처럼 왜 그러니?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너무 웃겼어요.
아니, 그 목소리가 합성한 거죠, 그게.
그 제가 쓰는 어플이에요.
어,
그
아, 그거예요? 아, 너무 웃긴 거예요, 그거 어머니 목소리가.
1분 비트코인님이 거 보고 제가 또 따라쟁이가 따라해서 만든 거예요.
아, 그거랑 그 아들이 숨 넘어갈 듯이 설명하는 게 템포가 너무 웃겨요.
아, 그 친구는 무슨 캐릭터예요? 제가 이제 저도 그 어플에서 몇 개 찾아봤는데 뭐 여러 가지 캐릭터 이름이 있잖아요.
아, 걔, 예, 정의로요, 정의로.
애들, 애들, 아,
정의로.
정의로.
예.
그 어플 진짜 신기해, 재밌더라고요. 저도 몇 개 짤을 만들었거든요, 그걸. 뭐 5분이면 만들더라고요.
그거를 영상 추출한 건 진짜 금방 하죠. 네.
맞아요. 예.
되게 잘 돼 있어요.
근데 그 1분 비트코이너 분은 거기에서 음성만 또 따다가 또 엎어야 되잖아요.
네, 막 나름. 아, 제가 초보여가지고, 제가 잘못된 지식을 전파하는 게 너무 두려워가지고, 계속, 계속 검증해요, 계속.
예, 그러면 아, 괜찮아요. 뭐, 그러면 여기 저랑 빌리조님 잡혀가야 돼요.
그러니까 저 잡혀가야 돼, 그러면. 저 이미,
저는 검수 안 합니다. 예.
저 그냥 프로프로 하거든. <laughs> 편집도 다 안 해.
빌리조님은 원테이크고, 저는 그냥 짜집기.
아니, 근데,
리스펙님은 좀 검수하시는 것 같고, 예.
리스펙 검사하시고, 예.
아니, 그러니까 그냥 저같이 하면 돼요. 그냥 맨 앞에 조금, 이번 거 셀 것 같다 그러면은 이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닙니다. 요거 딱 써줘요, 앞에. 문구.
아, 그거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거 쓰면 모든 면피가 되거든요. 근데 그거 없이 얘기한 거다 그러면 이거 좀 문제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꼭 그거를 좀 오늘 세게 얘기한다, 오늘 좀 강한 어필을 한다 그러면은 꼭 좀 넣어주시면.
맞아요. 그런 거 넣어줘야 되는 게, 그거 안 넣고 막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저는 가끔씩 제 채널을 왜 듣는지 이해가 안 돼. 저 혼자 그냥 막 미친 듯이 그냥 얘기하는 건데, 그것도 저도 신기한 게, 제가 원래 한 10분만 얘기하려고 해야지 하는데 40분 동안 얘기하거든요. 저 혼자서 떠들면서 갑자기. 예. 그거
그 선물과 관련돼서 제가 이제 조금 팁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선물을 한다는 거는 이제 초보 레벨 1 단계인 사람들은 뭔 생각하냐면 그 사람이 뭐가 필요할까? 이제 요걸 생각해서 이제 필요한 거를 선물합니다. 요게 이제 레벨 1. 그 다음에 이제 레벨 2 정도 되면 뭘 주면 그 사람이 좋아할까를 생각하고 이제 좋아할 만한 걸 찾아요. 근데 한 만렙 정도 되면 뭐 하냐면 그 사람이 내가 선물해 준 거를 다른 사람한테 자랑할 게 뭐가 있을까? 요 포인트로 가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우리가 누군가에게 뭘 사준다는 거는 내가 사줬다는 행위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야 돼요.
왜냐면 그게 내가 자랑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 선물을 받은 사람이 자랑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부모님한테 선물을 했다. 근데 부모님한테 선물을 해놓고 안마의자 선물하면 안마의자는 들고 다닐 수가 없잖아. 그러면은 그 부모님 댁에 간 손님이 아니고서는 안마의자를 경험해 볼 리가 없어. 그러니까 전혀 티가 안 나요. 그냥 말로만 설명하는 거야. 아유, 우리 아들이 뭐 이번에 안마의자를 해가지고 뭐 이렇게 얘기만 하는 거고 끝이에요. 그런데 들고 다닐 수 있는 무언가를 선물해 주면 그 들고 다니는 걸 돌아다니면서 보여주면서 그때마다 자랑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여성분들한테 선물하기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피부 미용권이다. 왜냐? 그냥 얼굴에다가 붙이고 다니니까 이거는. 그냥 피부가 달라졌다라는 게 미용 시술을 받으시면은 무조건이거든요.
음.
그 여성분들끼리는 서로 다 알아요. 받았다 안 받았다라는 걸 그냥 딱 보면 압니다. 남자들은 몰라도. 그러면 누가 봐도 얘 피부 미용 됐는데 너 이거 어디서 했어? 아, 뭐 어디서? 야, 그거 비싸지 않아? 아, 그러게. 그래서 내가 하기 싫다고 했는데 남편이 뭐 이번에 돈 좀 벌었나 봐. 뭐 굳이 그걸 끊어주더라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칼로 옆구리에 이렇게 그 칼빵 팍팍 찌르는 거죠, 상대방.
아, 진짜.
우리 빌리가 미국에서 고생하는데 또 엄마 생각해서 <laughs> 이렇게 사줬어 이러는 거지.
아우, 걔는 실리콘밸리에서 그렇게 바쁜데 또 엄마 생각해가지고
아우, 빌리는 미국 가서도 효도하네 뭐 이렇게 되는 거지.
내가 못 살아.
아,
저도 원래 게임 보고 뭐 야구 보고 이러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텔레비 앞에서 가만히 있다가 시간 가는 게 뭔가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소비만 할 게 아니라 생산자가 되면은 더 좋은 삶을 살 것 같은데 하면서 시작한 게 유튜브고, 약간 이거 하면서 이거 한 이유가 또 그것도 있어요. 이 주변에다가 이 비트코인 얘기하면 다 약간 이상한 사람 취급하잖아요. 근데 이게 내가 보기에는 진짜 엄청난 가치가 있어 보이는데 나중 가가지고 운 좋았다는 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약간 이 저의 생각을 미리 좀 누적해 놓는, 나중에 조롱 안 당하려고 나는 옳았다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 유튜브를 하는 것도 있습니다.
네, 날짜 박는 게 제일 중요해요. 날짜를 박으면 됩니다.
<laughs> 날짜. 아, 예, 날짜 박아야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원래 블로그에 글은 썼었는데 유튜브 하게 됐던 게 투자를 하다 보니까 이제 옆에 주변에 투자 지인들이라던가 동료들이 생겨나잖아요. 그러면 회사 가면 아침에 담배 피면서 이렇게 한번 쭉 얘기하고, 그다음에 동생이 지금 뉴욕에 있어가지고 동생하고 가끔 통화하게 되면 또 동생한테 상황 설명하고, 또 대학교 친구한테 연락 오면은 친구한테 또 한번 설명하고, 이게 같은 사안을 한 두세 번씩 반복하는 거예요, 무조건. 그러니까 아, 이럴 거면 그냥 내가 녹음해가지고 하나 만들어 놓고 그냥 그거 봐 라고 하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해가지고 만든 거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해놓으니까 안 물어봐요. 그냥 다 영상 보고 있어가지고. 그게 좋더라고요. 그냥 이제 거기까지 다 돼요.
혹시 여기 들어오신 분들 중에 1분 비트코이너 모르시는 분들 있으면 제가 상단에 링크 달아놨으니까요. 한번 가서 보시면 아주 재밌습니다. 네. 깨알 홍보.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도 진짜
제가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습니다.
제가 진짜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어떤 그 네덜란드 유학 생활이라고 써놓고 네덜란드 <laughs> 고행기를 이렇게 블로그에, 그러니까 네이버 블로그 같은 데다가 이렇게 쓰기 시작했는데 생각지도 않게 사람들이 많이 보는 거예요. 그만큼 당시에는 유럽 유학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근데 그 블로그가 돈이 됐느냐, 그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어떤 생산자의 관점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이런 거를 관심 있어 하네. 그러면, 그러니까 그때 그런 생각을 어떻게 보면 태어나서 처음 해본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유학 관련 어떤 상담 같은 거를 내가 좀 하고, 한 시간에 10,000원, 20,000원이라도 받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 아, 이런 서비스들이 있을까? 해보니까 <laughs> 이미 다 포화될 정도로 시장이 이미 형성돼 있었지만, 어쨌든 생산자가 돼본다라는 거는 어떤 뭔가를 볼 때 아예 제 생각을 바꾸게 되더라고요. 예를 들면 여기서도 요새 이제 한때 유럽에서 어떤 동물성 어떤 그 성분이 들어간 식품에 대해서 어떤 추가적인 그 규제가 하나 더 나오는 바람에 그 김치가 여기서는 vegetarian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거기에 액젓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한동안 한 2달 정도 동안 그 <laughs> 마트에 가도 종갓집 김치건 비비고건 아무것도 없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페이스북에서 그 김치를 이제 만들어서 파시는 분이 계셨거든요. 한국 분이. 그래서 와이프가 이거 보고 우리도 여기서 사 먹으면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는 동안 저는 반대로, 그러니까 그 반대는 아니지만 저는 거기에 얹어서 그래? 그러면 김치 양념장 만드는 거 별로 어렵지 않은데 그거 한번 대량으로 <laughs> 만들어서 여기 유학생들이 김치가 워낙 먹고 싶었지만 되게 나름 부담되는 금액이니까 그냥 마트에서 한 1, 2유로 하는 배추 사다가 양념장만 버무려서 만들 수 있게 이런 거 만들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자꾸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떤 걸 보더라도.
하면서 그 되게 좋고 또 저한테 저 스스로한테 되게 좋은 게 그런 좀 순간이 있었어요. 아, 내가 지금까지 그러니까 왜 그런 얘기 하잖아요. 부업을 하라. 그러니까 소득을 더 늘려서 부자들은 대부분 다 소득 수입이 많고 그 수입을 잘 저축해서 좋은 곳에 투자한다. 그래서 가장 첫 번째 되는 게 소득을 늘리고 부수입을 늘리고 이런 것들인데 유튜브를 하면서 이게 돈이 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아, 내가 지금까지 한 번도 생산이라는 걸 해본 적이 별로 없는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재화나 서비스를 만들어서 그 원하는 시장에 공급하는 이런 일을 해본 적이 별로 없고 지금까지 늘 그냥 그 매대에 뭐가 있으면 그냥 돈 주고 그냥 그걸 사는 사람이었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이렇게 쭉 앞에서부터 그 1분 비트코인님 오셨을 때부터 쭉 얘기한 게, 아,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뭘 좀 더 좋아하는구나. 그러니까 시장이 이런 재화, 이런 서비스를 원하는구나 라는 측면을 살면서 <laughs> 이렇게 깊게 생각해보고 고민해보고 한 적이 있나. 그러니까 뭐 깊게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가볍게라도, 그러니까 이런 쪽의 <laughs> 생각을 거의 안 하는 그냥 나는 컨슈머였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네요.
저도
이게 유튜브가 또 그 좋은 점 중에 하나, 좋은 것일 수도 있고 안 좋은 거일 수도 있는데, 그 약간 저같이 그 목표지향적인 사람들한테 되게 잘 맞아요. 그러니까 게임하는 거랑 거의 비슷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가 게임 시작했는데 그 게임의 매뉴얼 막 이렇게 막 읽어가면서 아 여기선 이렇게 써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요 기능 넣어야 되고 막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장착하고 막 몹 도전했는데 안 잡히고 죽고 또 다시 하고 막 그러다가 점수 올라가고 그러면 level up 되고 막 이런 그 성취욕이 생기다 보니까 이제 이게 좋은 점은 뭐냐면 일단 지금 같은 그 금융자산 시장 하락기에 이 금융 앱을 안 보게 돼요. 금융 앱 보는 빈도가 현저히 낮아지면서 대신 유튜브 스튜디오 앱을 겁나 봅니다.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유튜브 스튜디오 앱 키는 그 확률이 엄청 높아요. 대신 업비트 뭐 미래에셋 안 켜요. 그냥 진짜 뭐 장 열리고 있어도 안 켜요. 그냥 안 봐.
맞아, 맞아.
관심 없어. 그리고 어차피 트레이딩 할 거 아니고 내가 뭐 아무것도 건드릴 게 없잖아. 근데 유튜브는 내가 아 문구를 좀 바꿔볼까? 아니면은 아 여기에 요 태그를 하나 넣어볼까 말까 막 그냥 계속 뭘 시도하거든요. 근데 이게 내 맘대로 잘 안 되면 좀 아쉽기도 했다가 또 잘 되면은 또 되게 그거 별거 아니라고 기쁘기도 했다가 막 그리고 이렇게 좀 있으면 이제 메일이 와요. 우리 유상무님, 유튜브 상무님이 이렇게 메일을 보내요. 지금 잘하고 계십니다. 예, 이런 걸로 해서 소통을 뭐 실시간 라이브로 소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또 아 이거 상무님이 시켰는데 한번 해볼까? 막 이런 생각도 하고 이게 자꾸 동기부여가 되는 요소들을 얘네가 되게 적절하게 잘 깔아주고 약간 지칠 때쯤 이제 또 그 뭐야 이렇게 돈 넣어주고 약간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아 재밌다. 요거 생각보다 되게 재밌고 이렇게 키워가는 맛이 있다. 요 생각이 들면서 이제 그 다음 단계가 그거인 것 같아요. 저도 네딸바님처럼. 근데 이거 하려면 결국에는 내 자기만족으로 그냥 블로그 기록이 아니라 이걸 좀 키워보려면 결국 마케팅적 요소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마케팅적 요소에 대해서 공부해 본 적이나 이렇게 업무적으로 접한 게 크게 없으니까 어떤 요소를 넣어야 되나. 그래서 아까 1분 비트코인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나 아니면 최근 트렌드나, 그러니까 내가 하려고 하는 컨텐츠의 본질은 건드리지 않더라도 걔를 포장하는 포장재는 적어도 너무 후질근해 보이진 않게 해야 이 약간 상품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정말 애를 써서 만들었는데 뭐 그냥 후딱 만들었던 뭐 이렇게 조금 더 신경 써서 만들었던 어쨌든 내가 내 시간을 투여해가지고 만든 컨텐츠인데 이왕이면 많은 사람들이 들어주면 좋은데 이제 너무 잘 만들어 놓고 포장 대충 해가지고 그냥 비닐봉지 검은 거에다가 싸가지고 툭 던져놓으면 누가 이렇게 그 검은 봉지를 열고 보지는 않으니까 적어도 그 봉지를 열게끔 하려면 어떤 요소들이 필요할까? 그리고 열었는데 냄새 안 나게 하려면 어떤 요소가 필요할까? 뭐 이런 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테스트 해보거든요. 그런 식으로 하면서 이렇게 약간 마케팅에 대한 개념들이 좀 생기더라고요.
맞아요. 제가 KBS 그때, 리스펙님 가셨구나. 전 아나운서한테 말하기 수업을 들었잖아요. 그분이 얘기한 게 메러비안의 법칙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누군가가 무엇을 보고 그 사람에 대한 걸 평가를 할 때 우리는 그 사람의 내용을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한 70%인가? 그다음에 결국은 그 사람의 외모, 그리고 그 다음에 발성, 7%만 소재에 그 사람이 잘했다 못한다를 판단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유튜브를 하는 소재도 중요한데 결국은 뭔가 예를 들어서 가게를 가려고 하는데 간판도 제대로 안 돼 있고 막 앞에 더럽고 그러면 일단 안 오잖아요. 뭔가 <laughs> 타석에 들어와야 사람들이 컨텐츠를 볼 수 있으니까 리스펙님 말이 정말 공감이 됩니다. 저도 처음에 한 거 보면 막 화면 꺼멓게 돼 있고 <laughs> 하나씩 하나씩 이거 한번 이렇게 바꿔볼까? 무슨 화면이 그냥 검은 화면이에요. 근데 내가 생각해도 이걸 참 듣는 거 자체가 지금 생각해보면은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긴 영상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이번 북스터디하고 오태밍 독서클럽 발표를 마치면서 또 한 번 느꼈던 게 우리 오프로님들 항상 말도 잘하시고 항상 북스터디가 할 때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느끼는 거지만 우리 트위터나 이런 유튜브 세계에는 아주 저평가되었죠. 실력이 많, 숨은 고손이 많이 있더라 라는 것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였고요. 그리고 제가 직접 비트코인 관련돼서 발표를 하고 느낀 점은 이렇게 책으로만 읽고 수동적으로 강의를 들을 때보다 직접 제가 발표를 준비하고 또 준비하는 과정에서 여러 자료를 보고 직접 여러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하다 보니 비트코인 철학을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긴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좋으셨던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